복습하라고 한 거야.
네. 사백육십이.
육십이. 정사각형이 있었대요. 그렇구나. 근데 여기다가 정삼각형을 집어넣을 거래. 정삼각형을 집어넣을 거래. 이랬을 때 A부터 P까지 길이를 구하래. 여기 X라고 잡을 거다.
네.
A부터 P까지.
네.
음. 자, 그러면 여기도 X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왜냐면 요 삼각형 두 개가 합동이에요. 일단 구십, 구십이고요. 정삼각형이니까 길이 똑같지?
네.
맞지? 어. 자, 그리고 그리고 빗변 같고 요거 같고 그리고 I의 시작부터 요 길이 이, 이로 똑같고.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뭐 두 개의 삼각형은 구십 도도 있고 빗변도 같고 길이도 같으니까 요 삼각형 두 개는 R, H, S 합동이야. 그래서 X인 거야.
네.
알았지? 굳이 말하자면 그냥 겉보기에 이렇게 보여요 라고 하면 안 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봤더니 봐봐. 자, 따, 다른 길이들을 표시해 볼 거야. 여기는 이 빼기 X 맞냐?
네.
어. 여기도 이 빼기 X야.
네.
어. 그러면 이제 피타 써보면 비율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 맞아?
네.
사십오 도짜리. 어. 자, 그렇기 때문에 요 길이라고 하는 거는 이 빼기 X에다가 루트 이만 더 곱해준 거야. 맞아요?
네.
어. 자, 그러면 여기 X라고 잡고 여기를 이었으니까 요걸 가지고 피타 얘기를 해주면 루트 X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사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러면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얘랑 얘랑 결국 길이 똑같아야 되는 거네?
네.
맞지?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식을 세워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루트 x제곱 더하기 사라고 하는 거랑 루트 이로 묶은 이 빼기 x가 같아야 된다. 참고로 x는 영보다 커야 돼요.
네.
그리고 x는 이보다는 작아야 돼요.
네.
이런 범위값 얘기가 하나 들어가긴 하네.
아, 우리가 아, 문제에서 시키긴 했는데 우리가 마음대로 그냥 x라고 잡았잖아.
네.
그럼 x의 범위도 꼭 표시를 해줘야 해.
네.
알았지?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식을 풀어볼 건데, 일단 루트가 마음에 안 들죠?
네.
어, 제곱할 거야, 양변.
네.
그 양변을 제곱했더니 x제곱 더하기 사라고 하는 거가 루트 이 제곱하니까 이고, 여기도 제곱해가지고 쓰다 보니까 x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사냐?
네.
어, 분배할 거야. 그리고 우변으로 이항할 거야.
네.
그랬더니 영은 x제곱 빼기 팔 엑스 팔 빼기 사니까 더하기 사 됐어.
네.
x자로 인수분해 안 돼요. 아무리 해도 안 돼요. 그래서 뭐 한다? 근의 공식을 써볼 거야. 근데 x 앞에 짝수지.
네.
그러니까 빼기 팔을 이로 나눈 게 b prime이야. 알았지? 짝수 공식 쓸 거야. 그랬더니 x는 a분의 일분의 쓰나 마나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 제곱 빼기 ac. 그러니까 루트 십이다.
네.
루트 십이. 그러면 사 뿔마 이 루트 삼이긴 한데 생각해봐. x가 이보다 작다며.
네.
뭐 사에다가 양수를 더하면 안 되겠지.
네.
뭔가 잡아먹어야 되겠지, 빼기로.
네.
야금야금 맞죠? 그렇기 때문에 x는 한 변의 길이가 사 빼기 이 루트 삼이 되었다가 된 거예요. 이해 가?
네.
어. 괜찮죠?
네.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자, 하나 또 넘겼으니까 집에 가서 복습 한번 해보시고 다른 거 도전해보세요. 정오각형이 있대요. 선을 걷어. 위아래 평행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네.
선을 하나 또 걷어. 얘랑 얘도 평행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네.
그럼 얘 있잖아, 얘. 마름모다. 다이아몬드 모양. 알았어?
네.
마름모. 요 길이가 사래. 요 길이도 사야.
네.
요 길이도 사야.
네.
여기 길이도 사야. 여기 길이도 당연히 사고. 그런데 갑자기 비피가 궁금하대. 이 도른자들.
맞아?
네.
어. 자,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합동입니다.
네.
그럼 요 길이도 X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네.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어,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잘 봐. 지금부터 잘 봐. 요거 작은 삼각형 이등변 맞아, 안 맞아? 이등변 삼각형
네.
맞아?
네.
어, 맞아. 자, 그러면 이 파란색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
네.
그러면 요 빨간색 아이랑 파란색 아이랑 혹시 닮은 거 아닐까? 라는 의심이 드는 거야, 갑자기. 빨간색 삼각형이랑 파란색 삼각형 이해가냐?
네.
그러려면 각도 얘기가 필요해, 안 필요해? 각도 이야기. 아, 각도 두 개만 똑같으면 이등변이잖아. 닮음이잖아.
네.
그럼 닮음비 만들 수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어, 그래서 각도 얘기를 좀 잠깐 보려고 해. 뭐 내각 공식도 있긴 한데 쉽게 외각과 외각, 외각. 요 외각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 정오각형이야. 정오각형.
네.
그러면 요 외각은 삼백육십 도를 정오각형이니까 오로 나눈 거라서 요거 외각 하나가 칠십이 도란다. 칠십이 도.
네.
그럼 여기가 칠십이 도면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여기도 칠십이 도 맞아?
네.
그러면 여기는 원래 백팔 도야. 아니, 두 개 합쳐서 백팔십 도 나와야 되니까.
네.
그럼 봐봐. 백팔십 도에다가 칠십이 도를 뺐대. 그럼 여기 있는 각도 삼십육 도냐?
네.
나 이등변이라고 했지. 이등변 삼각형.
네.
길이 두 개가 똑같다고. 그럼 여기도 삼십육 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자, 빨간색 이야기에서 얘도 이등변이지.
네.
그럼 여기도 삼십육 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면 지금 빗변에 해당하는 거 X랑 밑변에 해당하는 거, 아니, 에이에이 닮음이라니까? 각도 두 개만 똑같으면 되는데 삼십육 도, 삼십육 도 똑같잖아.
네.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어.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빨간색 삼각형에서 나름 짧아 보이는 X와 길어 보이는 길이 사라고 하는 거 비율이, 비율이 파란 거 삼각형에서 뭐 사랑
네.
x 더하기 사인 거랑 해가지고 비율값 같아야 되는 거 맞니?
네.
여기가 이해갔어?
네.
아이, 둘 다 x라서 하나랑 밑에 거만 본 거야. 여기가 이해갔어?
네.
어. 자, 그래서 요 식을 가지고 외항, 내항 곱해가지고 보다 보니까 x제곱 더하기 사엑스가 십육이래. 넘겨. x제곱 더하기 사엑스 빼기 십육은 영이래. x자로 아무리 인수분해도 안 돼. 보기를 살짝 컨닝을 했어. 쓱 보니까 어? 루트 얘기가 있네. 그럼 근의 공식 써야 돼, 안 써야 돼?
써요.
써야지. 짝수네, 짝수. 그래서 b prime은 지금 이야. 맞니?
네.
그럼 x는 a분의 일분의 쓰나 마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 제곱 빼기 에이씨, 루트 이십이죠?
네.
그러기 때문에 빼기 뿔마 이 루트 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긴 한데, 생각해봐. 빼기에다가 빼기면 이게 길이가 맞아?
응.
아니잖아. 그래서 빼기 얘기는 빠져줘야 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비피 길이라고 하는 것은 빼기 플러스 이 루트 오가 된다가 된 거야. 이해가?
네.
어. 아, 실제로, 실제로 그래요. 알았지?
네.
그렇다고 막 외워? 뭘 생각해야 돼? 뭘 생각해야 돼? 정 시리즈가 나오면 너 혹시 닮음 아니야? 알았어?
네.
어. 아니, 그러니까 앞으로 너가 쭉 수능 보는 그 날까지 어, 도형 문제를 계속 보게 될 건데, 알았지?
네.
아, 지금도 은근슬쩍 활용 얘기 들어가고 있는 거잖아. 맞지?
네.
도형 얘기를 보는데 아, 아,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뭐, 뭐가 안 떠올라. 그러면은 대부분 닮음 또는 합동 이야기를 빼고 뭔가를 보려니까 안 떠오르는 거야. 알았지?
네.
나중에 혹시나 어, 이공계 쪽으로 가려고 하여 미적분 이라든가 이런 과목을 듣게 되면 어? 도형 문제에서 뭔가 수식 같은 거로 해결을 최대한 해보려고 했는데 뭔가 이야기가 빠져. 그래서 안 풀려. 도형 문제에서.
네.
그러면 대부분 닮음 이야기를 빼놓고 생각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닮음 이야기만 조금 더 생각을 해보라고. 알았어?
네.
어. 다음 거 해보세요. 보렴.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어, 이 차 방정식이라고 했어. 그러면 x제곱 앞에 지금 누가 살고 있냐? 누가 살고 있어? K제곱 빼기 일이라고 하는 이상한 애가 살고 있지.
네.
얘가 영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일단 K라고 하는 값은 뿔마 일이 되면 안 돼. 이게 전제 조건이야. 알았지?
네.
요거를 이야기를 깔고 들어가는 거야.
네.
어, 자, 그리고 나서 실근을 가졌으면 좋겠대. 판별식 봐야 되는 거 맞니?
네.
어, 자, 그나마, 아, X 어디 갔어? 그나마 일 차 항에 이 있지?
네.
짝수 판별식 볼 거야. 우리가 짝수 판별식을 사분의 D라고 얘기를 할 거란다. 약속이야. 알았지?
네.
자, 그러면 B'의 제곱, 이거 이 지우개고 마이너스 제곱하니까 무조건 플러스죠.
네.
그래서 B'의 제곱을 보통 이렇게 그냥 쓴단다. 이해갔어?
네.
빼기 에이씨 맞나요?
네.
얘가 영보다 어떻게 돼야 돼? 실근을 갖도록 음, 크거나 같다까지 보는 거야.
커요. 같은.
알았지?
네.
어. 자, 그래서 전개를 한번 해봤어. 그랬더니 케이제곱 플러스 이 케이 더하기 일 빼기 케이제곱 더하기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맞나요?
네.
그럼 케이제곱은 지워지겠네?
네.
어. 그러니까 이니까 넘기고 이로 나누고 하니까 케이가 일보다 크거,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그래서 표시를 해봤어. 어떻게? 빼기 일 있고 까만 점하고 오른쪽 갔어요 라고 썼어.
네.
근데 전제 조건이 아까 뭐였냐? 일 돼, 안 돼?
안 돼요.
마이너스 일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아이고 이야기 두 가지 얘기를 빼줘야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야기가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안 맞니? 이야기 두 개를 빼야 되니까. 맞아?
네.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뭐냐? K가 빼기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또는 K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땅덩어리가 두 개로 쪼개지게 된 거야. 일을 기준으로. 이해가냐?
네.
어. 아, 수직선 그리는 거는 중학교 때도 했잖아. 맞지?
네.
어. 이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괜찮아?
네.
음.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